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요, 진짜 미친 소식 하나 들고 왔습니다. 손흥민이랑 토마스 뮐러가 미국에서 맞붙는다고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냐면 지금 엠엘에스 플레이오프가 한창인데 손흥민 선수와 밀러 선수가 준결승에서 격돌한다는 거예요. 토트넘 레전드 vs 바이에른 레전드의 대결. 근데 이 경기 그냥 단순한 경기가 아니에요. 여기엔 엄청난 스토리가 숨어 있거든요. 오늘 제가 십 분 동안 완벽하게 정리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요. 영상 재밌으면 좋아요 꾹, 구독은 센스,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면 손흥민 골 소식 실시간으로 받아볼 수 있어요. 자, 먼저 이 두 선수가 어떻게 미국에 오게 됐는지부터 얘기해볼게요. 올해 팔월이었죠. 축구팬들 사이에서 난리가 났어요. 손흥민이 토트넘을 떠나 LAFC로 이적한다는 소식. 그리고 거의 동시에 토마스 뮐러도 바이에른 뮌헨을 떠나 밴쿠버 화이트캡스로 합류한다는 발표. 이게 무슨 드라마냐고. 손흥민은 서부의 다크호스 LAFC로 갔고 밀러는 전통 강자 밴쿠버로 향했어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뭐냐면 이 두 선수가 합류하자마자 팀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밴쿠버는 서부 이 위, LAFC는 서부 삼 위를 기록하면서 시즌 중후반 엄청난 상승세를 탔거든요. 유럽 레전드들이 엠엘에스에 오면 은퇴 준비하러 온다고들 하잖아요. 아니에요. 이 두 선수는 진짜 현역 모드로 뛰고 있어요. 특히 손흥민 선수 같은 경우는 일 차전에서 일 골 일 도움 기록하면서 이미 엠엘에스를 평정하는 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반전이 하나 있어요. LAFC가 수비 축구를 한다고요? 이게 무슨 소리냐면 LAFC는 올 시즌 공격력으로 유명한 팀이에요. 손흥민 부앙가 듀오를 앞세워서 무려 육십오 골을 넣었거든요. 이게 서부 전체 이 위 기록이에요. 엄청난 화력이죠. 근데 왜 갑자기 수비 축구를 한다는 거냐? 이유는 바로 어매치 때문이에요. 스티브 체룬돌로 LAFC 감독이 직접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전술을 제대로 구현할 수 있는 시기가 일 년에 한 번, 길어야 한 번 반 정도 있는데 그 소중한 시간이 어매치 기간 때문에 다 날아가 버렸다. 실망스럽다. 생각해보세요. 손흥민은 대한민국 대표팀, 부앙가는 가봉 대표팀. 주요 공격수들이 다 어매치 차출되면서 팀 훈련이 제대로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체룬돌로 감독이 결단을 내렸어요. 그럼 우리가 가장 잘하는 걸 더 갈고 닦자. LAFC는 원래 수비도 탄탄한 팀이거든요. 정규 시즌 동안 허용한 슈팅이 단 백이십팔 회. 리그 최소 기록이에요. 감독님이 평생 수비수로 뛰었던 분이라 어매치 기간을 아예 수비 클리닉으로 바꿔버린 거죠.
자, 이제 진짜 흥미로운 부분이 나와요. LAFC 최고의 창 손흥민 부앙가 듀오. 밴쿠버 최고의 방패 리그 최강 수비. 완벽한 대결 구도 아니에요? MLS 전문가들도 완전히 난리 났어요. 전직 선수 출신인 덱스 맥카티와 모리스 에두, 이 두 전문가가 뭐라고 했냐면 메카티 이 매치업이 정말 기대된다. 엠엘에스에서 가장 좋은 두 팀이다. 완벽한 매치업이다. 에두 굉장한 경기가 될 거다. 열정적인 팬들로 가득 찬 놀라운 스타디움에서 아름다운 축구를 볼 수 있다. 이게 바로 엠엘에스 플레이오프다. 특히 맥카티가 한 말이 진짜 인상적이었어요. 밴쿠버가 리그 최고의 수비팀 중 하나인데 그들이 흥부 듀오를 상대하게 됐다. 두 선수는 리그에서 가장 폼이 좋은 공격수들이고 리그 이 위 수비를 가진 밴쿠버가 이를 막아야 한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였죠. 밴쿠버의 센터백들보다 흥부 듀오가 훨씬 빠르고 역동적이라는 게 이번 경기의 미스매치 요소다. 딱 들어도 입맛 다시는 경기 아니에요? 밴쿠버는 엠엘에스 올해의 수비수인 트리스탄 블랙몬을 중심으로 탄탄한 수비가 강점이고 LAFC는 흥부 듀오의 속공이 무기죠. 근데 밴쿠버도 만만치 않아요. 엠엘에스 전체 득점 삼 위에 육십육 골 넣었고 득실차는 무려 이십팔로 일 위거든요. 그냥 수비만 잘하는 팀이 아니라 공격도 죽이는 팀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이 두 팀의 악연이 얼마나 깊은지 아세요? LAFC와 밴쿠버는 이천이십삼 년 이후로 무려 십사 번이나 맞붙었어요. 상호 전적은 팔 승 삼 무 삼 패로 LAFC가 압도적으로 우세해요. 근데 더 중요한 건 최근 이 년 연속으로 LAFC가 밴쿠버를 플레이오프에서 탈락시켰다는 거예요. 밴쿠버 입장에서는 완전 원수죠. 또 LAFC냐? 이번엔 절대 안 진다. 이런 마음일 거예요. 실제로 올 시즌 정규 시즌 맞대결에서는 밴쿠버가 일 승 일 무로 한 번도 안 졌어요. 밴쿠버가 완전히 설욕의 칼을 갈고 있는 거죠. 전문가 에두도 이렇게 말했어요. 지난 이 년 동안 두 팀 사이에 자연스럽고 유기적인 라이벌 관계가 형성됐다. 근데 재밌는 건 전문가들이 이번엔 밴쿠버가 약간 우세하다고 봐요. 메카티 브라이언 화이트와 블랙먼 센터백 조합이 선발로 뛸 수 있다면 밴쿠버에 우위를 줄 것 같다. 흥부 듀오는 상대가 베스트 멤버가 아니면 감당하기 어렵다. 에두 이 대 이로 비기고 승부차기로 갈 가능성도 보인다. 완전 박빙 승부가 예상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 경기가 어떻게 풀릴지 한번 예상해볼까요? 시나리오 일 LAFC의 역습 축구. LAFC가 어매치 기간 동안 갈고 닦은 수비를 바탕으로 손흥민 마이너스 부앙가의 역습 한방으로 승부를 낼 가능성. 손흥민의 스피드와 부앙가의 파워가 합쳐지면 밴쿠버 수비도 뚫릴 수 있어요. 시나리오 이 밴쿠버의 압박 축구. 엠엘에스 올해의 수비수 블랙몬을 중심으로 탄탄하게 막으면서 육십육 골의 화력으로 LAFC를 압도하는 전략. 밴쿠버는 토마스 뮐러라는 베테랑의 게임 읽기 능력이 있잖아요.
시나리오 삼 승부차기까지 가는 혈전. 전문가들도 예상한 이 대 이 무승부 후 승부차기. 이십삼 일 새벽 비씨 플레이스에서 펼쳐질 이 경기는 정말 단판 승부예요. 진 팀은 집으로 가는 거고 이긴 팀은 서부 결승으로 가는 거죠. 손흥민의 창이 이길까요? 밀러의 방패가 이길까요? 여러분은 어느 팀이 이길 것 같아요? 댓글로 예상 좀 남겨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손흥민 vs 토마스 밀러의 엠엘에스 대격돌. 진짜 상상만 해도 심장이 두근거리지 않나요? 이 역사적인 순간이 바로 이십삼 일 새벽에 펼쳐집니다. 여러분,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 꾹, 구독 버튼 꾹, 알림 설정까지 꾹, 이 세 가지만 눌러주시면 손흥민 선수 골 소식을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리고 댓글로 승부 예측도 꼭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경기 결과 리뷰로 찾아올게요. 이십삼 일 새벽 우리 다같이 손흥민 선수 응원합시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바이바이.